젊은 연극인들을 위한 일 인 주택, 배우의 집이 문을 열었습니다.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연극인들의 창의적 활동과 커뮤니티 활동까지 결합된 공동체 주택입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일월부터 입주가 시작되는 배우의 집입니다. 총면적 이백오십사 제곱미터의 다가구 주택을 리모델링해 연극인을 위한 열 가구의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공동회의나 토론을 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과 팟캐스트 방송 창작실이 조성됐고 옥상에는 연습 공간이 준비 중입니다. 서울시가 추진하는 공동체 주택의 하나로 주변 시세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저렴한 임대료로 입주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삼선동은 그, 어, 배우분들이 많이 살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그분들이 열악한 주거 환경에서 거주하고 계시고 그런 분들이 어, 가지고 있는 어떤 에너지를 자기만의 또 공간에서 이러한 그 스튜디오나 공동주방을 통해서 그거를 그 에너지를 모으고 또 그거를 주변 마을과 공유하기 위해서 한 건데요.
이 공동체 주택의 가장 큰 이점은 연극과 관련된 비슷한 업종의 사람들끼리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는 점입니다. 배우와 연출자, 작가 등 삼십구 세 미만의 젊은 연극 예술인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관련 업종의 정보 교류는 물론 공동 작업도 가능합니다.
배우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 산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정보 공유도 가능하고 서로 필요하거나 뭐 좋은 정보가 있을 때 서로 알려주면서 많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배우들의 문화예술 창작 활동을 위해 처음으로 조성된 배우의 집. 앞으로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 공간으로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씨앤앰 뉴스 박용입니다.